히트. 오. 나와 임마 나와. 광어다 광어. 이거 뜰채 좀 줘봐, 뜰채. 먹었다. 광어 한 장 했습니다. 광어.
우와.
6자 정도 되겠다.
되게 크다. 대박, 잡히는 거야, 진짜.
아, 사이즈 좋다. 6자는 넘겠다.
진짜 이게 크냐?
꿰미가 없네. 아씨, 이거 어떻게 했냐. 아. 너 잘 지키고 있어. 예, 선장님. 저희 그거 부력망을 하나 안 갖고 내린 것 같아. 아, 고기 담을 게 없어가지고. 아, 예, 광어 6자 한 마리 나왔는데 고기 담을 데가 없네, 이거. 노란 부력망 있잖아요. 고기 담는 거. 없다고요? 꿰미를 안 갖고 왔어요. 아, 이런. 고기 나올 때 잡아야 되니까 집중 좀 하자.
안녕하세요, 금댕입니다. 오늘은 십이동파도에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작은 소금도이고요. 작은 소금도에서 금방 육자 광어 한 마리 낚았습니다. 중층, 뭐 상층 이렇게 좀 뒤져봤는데 농어는 아직 입질을 못 받았고 광어 한 마리가 입질을 해줬습니다. 십이동파도 조황이 어떨지 오늘 십이동파도에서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바닥을 찍었더니 광어가 나와주네요. 틈틈이 주기적으로 중층, 상층도 훑어가지고 농어도 꾸준히 계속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12물이고요. 12물인데도 조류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소금도, 작은 소금도 들어와 봤습니다. 오늘 꿰미를 안 갖고 왔어요. 아씨. 아, 그 배 타는 데다가 냅뒀나? 아씨.
내가 기억하는 게 처음에는 알피밖에 내가 할 때 네가 이거 들고 가서
히트! 두 번째 히트입니다. 뜰채 좀 갖다 줄래? 이번에도 광어 같아요.
이번에도 사이즈 좋다. 좋아. 우와. 우와, 대박. 조류가 좋을 때, 좋은 곳에는. 야, 나봐, 나. 아니야, 나. 놔. 이번에도 사이즈 좋습니다. 오, 7자 될 것 같아요. 더 크네요, 더 커. 와, 대박. 사이즈 봐, 와. 8자? 7자, 7자. 와, 대박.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 7자, 8자 될 것 같아요. 와, 대박. 어때?
대박이지. 안 믿겨진다. 이게 진짜 이런 게 진짜 잡히는구나, 진짜. 에휴, 진짜.
사장님 불러야겠다. 아, 또 던져보겠습니다. 야, 너 그거 지키고 있어. 너 씨발 낚시고 뭐고.
보이네. 아, 진짜 처음 봤네.
에, 사이즈 좋죠? 두 마리에요, 두 마리. 잠깐만요. 금방 전화하고서 한 마리 더 잡았어. <laughs> 아, 그거 안 갖고 와가지고 죄송해요, 사장님.
줄이라도 자꾸 내려.
아, 줄이라도?
안 되면 나갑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이따 8시에 저기 할 거죠? 아, 상황 보고 안 옮기면.
안 옮겨야 되는데.
예, 그래요, 그래요. 예.
물 써도 여기 나 써도 나와.
예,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금댕입니다. 오늘은 12동파도에 나왔고요. 12동파도에서 지금 오전, 아니다, 새벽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끝들물부터 지금 이제 중날이 이제 시작됐어요. 만조에는 입질 한번 없었고요. 이제 중날 되면서 이제 중날을 집중적으로 노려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3인칭으로다가 촬영은 처음인데 모르겠습니다. 좀 어색하네요. 어쨌든 여기 12동파 작은 소금도고요. 새벽에 끝들물에 광어 2장 손맛을 봤습니다. 중날물에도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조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끝들물에 잡은 채비는 요걸로 잡았습니다. 33g에다가 이 스핀 하나 달고, 콜로라도 스핀 하나 달고, 요 은펄 요걸로다가 두 마리 잡았습니다. 총 3마리 바이트를 받았는데 한 마리는 떨궜어요. 텐션 유지를 그렇게 강조했는데 <laughs> 텐션 유지를 못하고 그만 떨구고 말았습니다. 물이 좀 가야 되는데 잘 안 가네요, 물이. 아, 안개가 있어서 좀 선선하게 낚시를 했는데 안개가 걷히고 이제 해가 뜨고 있네요. 아, 많이 더울 것 같아요. 상층은 반응이 없습니다. 착수하고 5초 세고 중층. 물이 너무 너무 맑아요, 물이. 뭐 물이 맑어도 뭐 나올 놈 나오겠죠. 착수하고 10초. 제가 아까 만조 때 세어보니까 한 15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아, 모처럼 그 3인칭으로 하는데 딱 입질 받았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중날로 가고 있기 때문에 중날 이제 시작이죠, 시작. 바닥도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수심이 깊어서 착수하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 33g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고비중 쓰면은 뭐 채공 시간이 너무 짧지 않냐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채공 시간은 뭐 리프팅을 더 많이 해서 올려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고비중 쓴다고 해서 뭐 폴링 시간에 어떤 그런 거는 문제되지 않습니다. 리프팅을 몇 번 더 해주면 돼요. 루어 낚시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친구를 하나 데려왔는데 퍼질러 자고 있습니다. 피곤한가 봐요. 겉보기에는 물이 잘 가는 것 같이 보여도 속조류는 잘 안 갑니다. 아까 들물 때는 굉장히 잘 갔었는데 조류가 좋은 데는 확실히 큰 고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세 마리가 전부였나? 잡혔어? 왔어? 오, 대박! 대박, 대박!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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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감어, 천천히 감어. 계속 천천히 감어. 털렸어?
어.
아, 까비, 까비.
아, 잠깐만. 이 느낌이구나.
그래, 그래, 그래. 온다니까.
내가 혹시 막.
아, 아깝다. 중간쯤에서? 거기 또 던져봐. 히트!
광어네. 씨, 왜 광어야? 농어인 줄 알았는데. 아씨. 와, 씨. 광어네, 광어. 아니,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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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놔줘, 놔줘, 놔줘. 낚싯대 부러져. 광어였네. 하, 광어 또 육자 한 마리 했습니다. 와, 시장님들, 와, 대박. 육자, 육자. 와, 대박. 육자입니다, 육자. 이번에는 시지그 가오피싱 파워그럽 히트채비입니다.
오늘 저거 처음 봤어, 큰 거.
한 4, 5년 산 거 같아.
들고 멋있게 찍으라 그래.
어떻게 이렇게.
또 있어! 죄송한데 사장님 광으로 저 생색 한 번만 내도 되겠습니까?
또 있어, 여기. 내가.
네, 찍어요, 찍어.
사장님 좋아, 나도.
아, 맞아.
와, 뭔 일이야? 오늘,
농어까지.
사장님 오늘.
와, 너무, 너무, 너무한다.
그거 장원했어요.
나만 잡았다! 나만 잡았다!
또 오늘 농어는 또 뵙게.
농어 사진 빼요.
와.
그래도 3.5.
한번 들어줘. 가고 제일 큰 놈.
그래도 농애야.
진영.
<laughs> 애기.
이렇게 이쪽으로 와갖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무거워서 이거.
으아.
자, 잡아.
광으로 생색 한번 내야겠다.
공기 잡아, 이렇게 밀어.
잡았다고 해야지.
그렇지.
우와, 좋다.
무서워하시는데? 거짓말로 시작해.
<laughs>
힘드네. <laughs> 무거워서.
와.
아, 좋다.
야, 대박.
와, 저 사장님 광으로 생색 한 번만 내도 되겠습니까?
대박.
네, 찍어요, 찍어, 찍어.
네.
나도 한번 찍어야지.
몇 자리야? 잠깐만요. 7자네. 딱 7.
야.
딱 7자. 요거, 요거, 요거.
빡칠이에요?
다음 잠깐. 딱 7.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